마시면은 그것보다 단술이 어디 있어 이 세상에서.
너의 입술.
왜 나 누구 건데?
공파 내거. 제가 최근에 많이 느꼈는데 너 너무 멋있어.
견자희님, 저랑 결혼해 주실래요?
네. 노예로부터 시작하시죠.
절 동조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 최근에 또 들이댔다가 많이 안 됐잖아요. 이번엔 누구 할까? 이번엔 누구 할까? 후보 받습니다. 추천 받습니다. 추천. 투보님, 봄추님, 악녀님, 모카형님, 뿅님. 아, 투보랑 우결을 어떻게 해요? 씨발 진짜 말이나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 이게 너무 힘들다 사는 게. 왜 이렇게 빡셀까? 노딱은 노딱대로 많이 받아서 수익이 없고 돈은 못 벌고, 우결은 우결대로 전부 다 실패하고 망하고. 아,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남자 스트리머 목소리 이상형 월드컵. 아, 예. 일단은 여자는 포기했어요, 님들아. 그냥 나랑 연이 없는 쪽이 할 거. 그냥 망했어. 그냥 기대를 하지 말자. 기대하는 것조차도 욕심이야. 정말로.
예, 그냥 포기하는 게 어떻겠니? 차라리 투수한테 대시하렴.
내가 전에 트수들한테도 대시했는데 fuck you가 도배가 되더라고. 여러분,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나랑 우결할래? 나랑 우결할 족같은. <laughs> 씨발 병신아, 저거 누가 만든 거야? 야, 진짜로 1등하는 분한테 만약에 연락이 되면, 내가 연결에 연결로 만약에 진짜 연이 닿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내가 진짜 우결 요청을 할게. 정말로 약속할게. 그냥 무조건 까이는 거든 뭐든. 자, 끝판왕 나왔죠? 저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의 목소리가 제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로. 한번 들어보자.
굵은 톤으로. 문득 아름다운 것과 마주쳤을 때 지금 곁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당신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는 항상 여자의 첫사랑이 되기를 원한다.
<laughs> 형 나 죽어!
반면 여자는 좀 더 미묘한 본능이 있어. 그럼 그 아이에게 전해주겠느냐? 내가 많이, 아주 많이 좋아하였다고.
형님!
와, 진짜 미쳤다. 진짜로. 진짜 조졌다. 와, 그냥 더 볼 필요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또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목소리가 베이스가 깔려서 좋다라는 게 아니라 목소리 활용도가 너무 좋아. 자기가 목소리 좋다는 걸 너무 잘 알아서 너무 잘 써. 제가 더빛남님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빛남님 저랑 우결하실래요? <laughs> 더빛남님 저랑 우결. 더빛남님을 그럼 내가 가져가면 되지. 더빛남님 저랑 우결하실래요? 혹시 만약 관심 있으시다면 저한테 개인 메시지 보내줘요. 같이 bottom 듀오 가고 재밌게 놀아요. 제가 그거 편집해서 유튜브에 박제시키고 갈게요.
A few minutes later.
아! 더빛남님 저랑 우결하실래요? <laughs>
뭐? 뭐요?
<laughs> 더빛남님 저랑 우결.
저 아직 제정신 아니에요. 빨리 정신 차리라고 박하사탕 던지고 오세요.
형 근데 미용기면 이제.
왜 안 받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 여보신가요?
아, 네, 여보세요? 더빛남씨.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네네, 들립니다.
아, 네, 제가 회사에서 일하다가 그 급하게 팬들로부터 그 뭐 앵무새 짓이 나쁜 거긴 하지만, 아, 네, 급한 소식이 있다고 저한테 계속 연락이 와서 보니까 방제가 좀 많이 불편하네요.
공기에 공, 공파리파에 공파리파, 공격수 수비수에 공파리파.
예?
그러니까?
죄송한데 내정지 오셨나요?
아니요.
더빛남씨? 네네.
더빛남의 방송이 살 길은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네. 여수다? 어.
차라리 남봉꾼이 되자.
어.
그리고 공파리파님의 질투를 끌어올려서 공파리파님과 치정을 한다.
아, 그런 거 맞죠?
장난이고요.
아, 네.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연락이 너무 없으시더라고요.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저를 꼬실 땐 언제고.
저는 분명 여러 영상 그 수출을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대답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이봐요.
네, 말해보세요.
목소리 이상형 월드컵 1등을 꼬시는 게 그렇게 쉬울 줄 아셨어요?
쉬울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이렇게 남봉꾼일 줄도 몰랐네요. 제 1등이.
그래서 악녀 누나한테 차였어요.
방제 보고 좀 충격 먹었습니다. 아, 악형한테 차였습니까?
그래서 차였어요. 왜? 남봉꾼이라서 차였다고요.
<laughs>
잠깐만요.
미친놈이시군요. 네.
예.
말씀하세요.
그 유니쌤 씨한테 전화가 왔었네요.
그럼 그분 전화를 받을 겁니까? 저를 버리고?
아니요, 스피커폰으로 전화할 건데요. 여보세요.
씨발? <laughs> 이게 뭐지?
쌤씨 뭐하고 계세요?
아, 집에 어른들 와가지고.
샘씨.
아, 왜요?
샘씨가 최근에 끝냈잖아요.
네, 우결이요?
네네.
네, 그쵸?
그 빈자리에 제가 들어가면은 제가 상당히 make some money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꺼지세요, 병신아.
네. 공파님.
네, 말씀해보세요.
이제 당신과 할 마음이 생겼어요. 정리하고 왔어요.
오케이. 아, 깔끔하네요.
아,
그러면 제가 고민할 시간 좀 드릴까요? 더빛남씨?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다음에 게임 한 판 하던가 해서 마지막으로 게임 한번 보고 그 우결을 할지 안 할지 결정해보죠.
공빛. 벌써 사람들이 공빛으로 이름까지 만들어버렸는데요.
네, 공빛코인 이미 밀리고 있습니다.
미치겠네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어요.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저는 더빛남님에 대한 마음 진짜 진실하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네. 뭐지, 어?
빛남아, 사랑해.
어?
사실 난 너랑 하는 모든 게 좋아.
나도 그래. 너랑 하면은
아이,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짜장 떡볶이까지 펼쳐질 수 있어. 나 이제 가볼게.
환상의 커플.
좋아.
방송 재밌게 하고 나중에 연락하자.
그래, 연락해.
빛남아, 그 볼따구 좀 갖다 대봐 빨리. 마이크에다가.
아, 기다려봐.
어,
Thank you.
자꾸 뭘 한다는 거야.
갖다 대고 있는데?
아, 사랑해. 빛남아 사랑해.
씨발.
빛남아 너밖에 없어. 씨발 너밖에 없어.
씨발.
나 갈게.
씨발.
사랑해.
씨발놈아!
음.
쌍놈들아! Thank you.
여러분은 지금 트위치 우결계의 혁명이 일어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씨발, 이게 무슨 일이지?
Show you. Oh no.